오산은 잠재력을 품고 있었지만 이제 그 잠재력이 현실이 되는 중요한 변곡점에 서 있습니다. 공시된 자료를 바탕으로 교통, 경제, 그리고 모든 면에서 살기 좋은 오산으로 거듭나고 있는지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그동안 석산에 가로막혀 단절됐던 세교지구와 지곡동을 연결하는 도시계획시설 사업이 이십오 년 구월 이십구일 착공식이 있었습니다. 오산시 지곡동 오일사 다시 팔 번지 일원으로 지곡동과 세교지구를 직접 연결하는 도로 개설 공사이며 길이 육백 미터, 폭 삼십 미터, 왕복 육 차선 규모로 개설되고 이 도로는 석산 구간을 육십 미터 터널을 뚫어 연결하는 방식으로 개설됩니다. 이십육 년 일부 구간을 우선 개통해 이십칠 년 말에 전 구간을 준공할 계획입니다. 그동안 지곡동 주민들은 세교지구와 불과 수백 미터 거리에 있음에도 연결도로가 없어 우회 도로를 이용해야 했으나 도로 개통으로 주민과 인근 산업단지 입주기업의 교통 불편이 해소될 전망입니다. 지곡동에서 세교지구 도로가 연결되면 세교는 물론 동탄까지 직선으로 접근성이 크게 향상될 것입니다. 가장 산업단지에는 세계 최대 반도체 장비 회사인 어플라이드 머티어리얼즈가 한국의 새로운 연구개발 알앤디 센터를 오산에 설립합니다. 경기도 오산시 가장동 일오칠의 일 번지에 위치해 있으며 일만 칠천구백삼십팔 제곱미터 부지를 매입하여 센터가 건립됩니다. 반도체 장비 최소 이십 대 이상을 가동하고 국내에서 백 명 이상의 연구 인력을 채용할 계획입니다. 글로벌 첨단 기업의 알앤디 센터는 단순한 일자리 창출을 넘어 고소득 전문 인력의 유입이 될 것입니다. 시간이 경과될수록 안정적인 주택 수요층이 형성이 될 것입니다. 다음으로 양산동에서 국도 일 호선 연결도로는 세마 이편한 세상 아파트 일대에서 국도 일 호선 롯데리아 사거리까지 총 연장 오백구십 미터, 폭 삼십 미터의 왕복 육 차선으로 조성되며 이십칠 년 일월 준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 도로가 개통되면 일본 국도로의 빠른 접근이 가능해질 전망입니다. 오산시는 서랑 저수지를 힐링 공간 조성 사업을 추진합니다. 서랑 저수지는 둘레길이 완전히 연결되지 않아 그동안 이용하는 데 불편함이 있었습니다. 단절된 둘레길 육백 미터를 새로 연결해서 총 이 점 일 킬로미터 순환형 산책로로 조성할 계획입니다. 이번 사업을 통해 경관 조명과 음악 분수대를 설치하고 내년 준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데코로드와 음악 분수대 설치를 비롯한 주요 시설 공사를 추진합니다.
서랑 저수지 연결도로 확포장 공사는 이십오 년 오월 이십칠일 착공식을 시작으로 공사 진행 중에 있습니다. 지곡 중앙로에서 서랑 저수지까지 이어지는 약 일 킬로미터 구간을 폭 십팔 미터 규모로 확장하는 사업으로 이천이십육 년 말 준공이 목표입니다. 서랑 저수지 연결도로 양측에는 백삼십 명 규모의 노상주차장도 함께 조성됩니다. 교통 접근성과 관광 인프라가 함께 확충되면 지역경제 활성화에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도로 연결도로 공사와 서랑 저수지 개선 사업은 단순한 단기 이슈가 아니라 오산 부동산의 장기적이고 근본적인 가치 상승을 보장하는 구조적인 변화입니다. 이십칠 년까지 지곡동 연결도로와 양산동 도로가 연결됨으로써 주변 도시로의 접근성이 크게 개선되며 국도 일 호선과 통합되면서 이는 부동산 가치에 영구적으로 반영되는 광역교통망 구축입니다. 어플라이드 머티어리얼즈 알앤디 센터는 오산의 고소득 전문 인력의 유입을 지속적으로 유도할 것이며 이는 곧 우리 부동산의 튼튼한 임대 및 매매 수요층을 의미합니다. 서랑저수지 힐링 공간 조성 사업은 수변 힐링 명소라는 희소성을 높은 주거 가치를 더해 시간이 지날수록 주거 만족도와 자산 가치를 높여줄 것입니다. 시간이 경과될수록 살기 좋은 오산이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세교 파라곤 코너 나이스 박소장이었습니다.